걸을 건데 제가 간혹가다 확대라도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것만 확인하시면서 돌아요.
아이고.
그렇지. 어, 뭔가 점프할 기세였어, 느낌이. <laughs> 어, 어, 뭔가. <laughs> 그렇죠. 버텨줘. 그렇죠. 약간 뒤로 가서 그렇죠. 하나. 네. 너무 붙어있지 않고 살짝 뒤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붙어있어야 하기 때문에. 고!
아니야,
아이, 같이 찍죠? 뭔가, 아, 올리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좀 많이 시켰다 생각해서 좀 올려야 되겠다. 예.
아.
아, 줄이기였어요, 줄이기. 예.
그렇죠.
아, 이거 시작할 뻔했어.
어. 하나.
어? 와, 걸었습니다. 예, 아니, 오면 그래도 공격이.
어, 그래요? 제 라켓 안 보셨나봐요.
예?
제 라켓 안 보셨나봐요.
아니, 공이 갑자기 올 때는 몰랐는데 방금 전에 쫙 튀겨서.
그러니까. 아. 어, 저는 똑같이 열심히 걸었는데.
어?
아니면 회원님은 이제 그, 어, 쇼트다 생각했는데,
예, 예, 그렇게 많이 걸었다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드라이브를 걸었고요.
예, 제가 드라이브인 줄 알았으면 됐을 텐데.
네.
예, 예.
아,
그래서 어, 공이 갑자기 도망가서.
아.
잘했어.
그렇지, 나이스. 밀어줘. 하나.
하나.
둘, 오, 오, 오.
어, 왜 이래? 아, 나이스. 아.
그렇죠, 봐봐.
아.
어차피 터치 한 번 하면 다시 이렇게 상대방한테 넘어간 거거든요.
예.
못 걸었다 생각해서 무조건 돌지 마시고, 못했다 생각해가지고.
아니야. 아, 맞아, 아니야.
그렇지. 그렇죠. 오버 빼지 말고 확실히 해주세요.
깜, 깜, 깜.
그렇지. 걸고 나서는 어차피 들배치기잖아요. 너무 서 있으면 안 돼요. 좀 미들로 와주셔야 돼요.
아, 진짜.
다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미들로 와야 다 잡을 수 있으니까 또. 그렇지.
아이고.
자, 거리 좀 유지하시고 너무 붙어 계시지 마시고요. 걸고, 잠깐, 잠깐. 너무 안 걸고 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걸면 오히려 더 천천히 올 텐데.
아, 가는, 가는 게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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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렇죠.
확실히 걸어요. 좋은 드라이브 보여줘. 아, 네네네. 확실히 걸어줘. 그렇죠.
와우, 나이스.
아, 이게 너무, 너무 놀라가지고 좀 아쉽네요.
네, 이거 하면서.
뭔가 거리가 있으면 약간 기다렸다 들어오듯이 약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늘 놀라버려가지고.
나이스. 완전 개있어.
아, 이것도 페이지.
아, 그렇군요.
아빠들 같이 가는
네, 맞아요, 맞아요. 자, 확실히 걸어, 확실히. 그렇죠. 어, 나이스.
어디? 오케이.
아, 이렇게 된 거.
그렇죠.
어? 아. 맞아요. 별로 안 빠져도 사실 감는 느낌이 아니라 쭉 뻗어가면 사실 감기 어렵잖아요.
나이스 야. 제시카 없었다.
네.
이렇게 빠진 게 아니니까 회원님도 너무 빼려고 하지 마시고,
그래. 별로 세게 안, 안 하시려는데 확 뻗어오니까.
회원님도 마찬가지예요. 드라이브가 감으면 사실 감기지만 속도는 줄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회원님도 그냥 많이 빼기보다는 내 드라이브로 보여주면은
나이스 일 대.
걸어줘. 그렇죠. 한쪽으로 걸어봐요. 한쪽으로 걸어요. 아, 네네.
오, 대박, 이 대.
한쪽으로 그러면 좀 더 타이밍이 좀 더 빠르게.
약간, 약간. 그쵸, 그쵸. 쭉 걸어주고.
오, 빨리.
아, 죄송합니다.
자,
그렇지. 하다가 좀 더 걸어봐요, 한쪽으로.
가자, 가자, 빨리.
두세 번 하다가 한번 해보죠.
예.
최대한 어, 동일하게 맞춰가지고 감지 말고.
와, 삼, 삼.
하다가
사, 삼.
어.
아!
아.
오, 삼.
걸어봐요. 이 느낌 그대로. 아.
오케이.
또, 또 걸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또, 또 감았어요.
네.
육, 삼.
자세로 먼저 잡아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자세를 못 잡고요.
한 두 번 걸고요. 세 번째 한번 때려볼까요?
칠, 삼.
네. 하나, 둘, 그렇죠.
우와! 나이스 팔, 삼.
그러면은 그리고 드라이브가 좋, 좋거든요.
훨씬 더 일찍 준비해야
그러니까 볼이 스피드가 살아나니까 좋은데, 네, 그런 드라이브를 좀 자신감 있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자, 가자.
하나, 하나.
사.
어, 못 받았어.
오, 구.
셋, 셋, 셋. 그렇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잘합니다.
아,
플립을 해볼까요? 백 올리는 걸 해볼까요? 플립? 백 올리는 거? 플립, 플립, 플립.
오히려
치고 할 때 백 플립은 좀 괜찮으시죠?
그러니까 되게 제일 힘든 건 여기로 오는 긴 볼이에요.
음.
페널티가 나오면 여기에 긴 볼 반회전 반커트 하면은 좀 잘하는 사람 점프로 밀어주면 걸어버리거나 때리고.
아. 그러면 한번 어떻게 보통 미식을 하죠? 회전 반커트 미식을 보통 어떻게 하시죠? 한번 받아보실래요?
근데 이제 저희 저희가 할 때는 커트가 많지 않은 회전이 더 많은.
아!
아, 그러면은 뭔가 이런 볼인가요?
예. 예, 예, 예.
아, 이런 볼? 이런 볼?
예.
이런 볼을 옆에 맞출 필요 없이 어, 어떻게 맞춰도 그냥 해주면 될 거야.
그냥 뒤에 맞추라고 하셨잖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툭툭 받아만 줘도 사실 그리고 옆에 돌면서 준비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쇼트 느낌에서 그때 약간 좀 푸시 느낌?
예.
좀 자신감이 있으면은.
예.
우와.
나이스!
이게 윗부분 열리지 않게 뭔가 딱 잡아준 상태로 가야 되는데 뭔가 약간 들리는 느낌이 좀 드는 거 같아요.
우와! 자, 삼,
그렇죠. 딱 오른발로 잡아주고, 오른발 잡아주고. 그렇지.
아, 나이스 서브.
그렇지. 오른발로 잡아주고. 그렇죠. 근데 커트 들어가면 더 어렵지 않아요?
나이스 삼.
커트 들어간 서브가 커트는 더 어려운 것 같은데.
그러, 그러죠. 반회전 반커트인데 커트를 많이 잡는 분이 또 이제
그게 더 까다로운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받았을 때.
그러면 이제 제가 수비밖에 안 되니까.
네.
예.
뭐 약간.
이, 이러면 이제 드라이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 이렇게 커트에 자기가 많이 넣으면은 네.
사.
서브가 좋으면 사실 본인도 부담스러워 할 거예요.
예.
부담 들고. 일단은 회전 서브 왔을 때는 조금만 더 기다려요.
칠사.
그렇죠.
나이스 팔사.
그렇죠.
네.
그렇지. 들어와서 오른발 와야지, 오른발 와야지, 오른발 와야지. 그렇죠. 아, 이거 봐봐. 안 보고 들어오는, 안 보고 들어와요.
아니, 이번에 이쪽으로 빼보려고 예, 했는데.
그러니까 그랬는데 긴 볼을 너무 많이 들어왔죠. 긴 볼이었는데 짧게 들어와서.
아, 볼. 아, 이제, 아, 여기 딱 껴면 이쪽으로 빼봐야 되구나.
아, 자, 준비.
예. 볼 안 보고 하나.
그렇죠.
예.
그렇죠. 윗부분 들리지 않게, 라켓 들리지 않게.
다시.
오, 이거 결정구 아닌가?
틀렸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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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빼.
나이스. 잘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이, 이쪽으로 빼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 더 짧아서.
근데 짧기보다는
그러니까, 예.
일자.
내가 먼저 코스를 틀어줘야 된다라는 그게 늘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온대로 치면 제일 쉬워요.
예.
근데 공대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틀어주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오, 나이스.
아마 여기서 오던 것도 저길로 보내기가 어려울 거예요.
근데
길어도.
예.
아마 그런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이것은 그냥 각도만 바꿔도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
와우, 나이스 이게.
아, 그렇죠. 각도는 바꿨는데 공이 이쪽에서 오잖아요.
예.
이렇게 오잖아요.
나이스.
예.
약간 틀어서 반박자 빠르게 나가준다.
어, 이쪽으로. 아, 더 빠르게.
여기서 예를 들어 그냥 이미 나는 틀기로 마음 먹어야죠. 틀어줘야지 이미.
예.
그대로 갈 거면 그대로 가겠지만 틀어줘서 밀어줘야 돼.
예. 아, 먼저 틀어놔야 되네.
틀어줘서, 네, 틀어줘서 위로 이렇게 밀어줘야 되잖아요.
예.
내 라켓을 절로 가면서 공을 보내려고 하면 긁어버리는 거니까 먼저 약간 틀어준다.
예.
틀어준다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라켓이 상관없어.
나이스 나이스 삼.
여기서 이렇게 가기보다 여기서 그대로 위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절로 칠 거니까 이렇게 쳐야 돼요.
아, 여기 너무 깊게 치니까 이, 여기에서 손잡이 맞고 이러니까, 아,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랑 또 이거 틀린 거예요?
와우, 나이스.
직접 맞추는 거 아니면 이렇게.
아,
아, 예, 예, 예.
네. 여기서
자꾸 제가 이렇게 비껴 맞추던 습관에 여기를 하면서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 약간 긁어 맞추는 거니까 물론 저는 그게 뭐가 더 좋다고는 말 못하겠지만은 뭐 정타에 맞힌 거랑 비껴 맞힌 거랑 좀 느낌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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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좀 정타 맞힌 것 같은데요.
예, 예.
나이스.
그렇지.
아, 요즘 많이 좋아요.
아니에요.
예, 예,
내가 잘해주면은 여기 떨어져도 아까처럼 놀랄 거예요.
예.
회원님처럼. 굳이 사이드에 안 떨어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요.
와, 좋다.
깜짝이야.
나이스. 아니, 아니, 일, 일부러 비껴 쳐봤어요.
한번 해보시죠.
예.
한번 해보세요.
이쪽인가?
오, 그거 좋은 것 같은데요?
나이스, 안 놀래지네? 좋다.
회전을, 저도 이걸 회전을 줘야 조금 더 자신이 있을 때가 있어서.
아, 치실 때?
예, 아니, 그러니까 세게 오는 볼을 그냥 하는 게 아직 자신이 없어서 회전을 줘야 공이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치실? 아, 그래요?
예.